오늘 겁나 높은데요?
아, 오늘 키들이 커. 연준 씨? 연준 씨?
가린다고.
<laughs>
<laughs> 신발.
너의 엉덩이가 이뻤어. 3 색.
어우.
링 안 닿았어.
어우, 나패.
오.
오, 좋아, 좋아.
찍혔나? <laughs> 어?
휘둘러.
그렇지. 위험해. 다 휘둘러 저쪽 편. 변경이 제일 심해. <laughs> 변경한테 제일 많이 맞았어. 파워 드리블로.
어우.
어우, 나이스 샷.
어, 찍혔어, 찍혔어. 찍혔어. 아, 나이스 컷, 주일이 형.
아, 이거. 아.
참 편하게 나오네.
네.
지금 스냅 하는 거 빨리
나이스.
와.
익혀야 돼. 골밑에서 세게 던지는 거.
어우, 확 벌어지네.
A팀 잘한다. 너네 편 아니잖아.
예? 맞아요.
우리 편이거든.
자, 이기는 팀이 우리 팀, 이기는.
<laughs> 아하.
형님 너무 높으신 거 아니에요?
아, 저분도 우리 편이야. 아닌데? 어, 검은색이 우리 편.
검은색. 예. 네. 저분이랑 키 비슷한 것 같은데. 아닌가?
아니.
커 보이는데?
검은색? 34번?
예. 네.
34번 난 87?
87이래요?
몰라?
저보다 큰 것 같은데?
아, 진짜?
예. 네.
어.
한 90 될 것 같은데요?
어, 그럼 90 되나 본데?
한 90 될 것 같은데?
근데 왜 이렇게 작아 보여?
89, 90.
어.
예.
87?
아니, 90, 90.
90 될 것 같아요.
내가 90인데?
그러니까 형이랑 비슷해 보여요.
어. 근데 옆에 있으면 그렇게 안 커 보여.
아, 그래요?
다리가 짧아서 그런가?
내가 이따 바꿔야지.
응, 한번 봐봐. 땡겨! 이분이 잘 쏴.
어우, 슛이 좋네.
어우!
안정감이 있어, 안정감이.
아유.
태훈이 형이랑 맞다이.
어. 태훈이랑 맞다이 해야 돼.
나보다 훨씬 실력이 더 훨씬.
태훈이 에어 볼 3개 잘 봤어.
<laughs>
<laughs>
아, 전
아니, 형 다 스쳤어요, 한우는.
나도 나 두 개도 나도 두 개 놓쳤어. 감이 없어 요즘.
아, 그래요? 아우.
미들슛 두 개나 날렸어.
열심히 해야 돼, 농구 이제. 저 프리다이빙 자격증 땄어요.
땄어?
네. <laughs>
그럼 뭐해?
저 마라톤 나갔어요. 마라톤 50등 했어요.
그럼 뭐해? <laughs> 그럼 뭐해?
그러니까 농구를 잘해야 되는데.
<laughs> 너무 잘하잖아.
<laughs>
좀 꾀를 쓰면은 참 좋은데.
저 그래도 예전보다 꽤 좀 생기지 않았어요? 아닌가?
오, 나이스.
여기까지 얘기해.
알았어.
<laughs>
예전에 진짜 무식하게 했던 것도 요즘은 조금.
아니 예전이 좀 나았던 것 같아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옛날만큼의 그 저돌함이 좀 없어졌어.
아, 그래요?
어.
깨를 써서 그런가?
어.
열정적으로 해야 되는데.
나이스. 오, 나이스 패스. 어우.
길다. 오.
비상구를 그냥 <laughs> 찍었어, 찍었어. 증거 확보했어. 어떻게?
코트가 좀 작은 것 같은데?
그렇지. 좋아, 딱 좋아.
아, 수월해.
수월해.
작아요.
중학교라서.
네.
그래서 고등학교가 좋아. 아, 나이스 리턴.
들어갔다.
아니, 안 들어간대? 딱 봐도 안 들어간대? <laughs>
아니, 정확도가 있네. 저분 그래도 팔 근육이 장난 아니네.
Plan C를 네가 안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
맞아. 나도 웨이트 해야지.
어?
웨이트 좀 해야겠어요, 웨이트.
나도 이제 근육 좀 없어놨으니까 이제 슬슬 살 빼고.
<laughs>
근육 다 빼놨어. 아, good shot.
와우.
별로. 나 지금까지 아예 안 눌렀어.
괜찮아, 그냥 해.
<laughs> 멍때렸어.
아, 들어간 것도 없어? <laughs> 쓰리셀. 두 개? 내 핸드폰 배터리가 날아가겠는데.
<laughs> 이런 거예요?
어, 절전 모드 좀 켜야겠다.
<laughs>
이거 켜놔. 아유.
아, 아깝다. 바로.
어우, 어우.
아, 나이스 패스.
아, 못 찍었어.
아, 까비, 까비.
아, <laughs> 아니.
안 찍은 것 같은데? <laughs>
못 찍었어, 못 찍었어.
어우, <laughs> 진짜 대박이다.
<laughs> 근데 저거 살짝 워킹성이 좀 큰 게 살짝 살짝 점프를 해.
아,
턴을 할 때 축으로 도는 게 아니라 점프를 해서 돌아가는 거야.
저분 2m 돼요?
모르겠어. 누가 더 큰지 한번 봐줘, 이따.
2m 될 것 같은데, 2m? 아, 형이랑요? 형보다 훨씬 커요.
아, 진짜?
예.
77번이요?
어.
예.
네, 77번 진짜 커요.
형보다 훨씬 커요.
그러니까 이따 한번 봐줘.
예. 한 10cm 큰 것 같은데요, 그죠?
그럼 2m야 저거는?
와우!
2m가 저렇게 작지 않아.
95 될 것 같아요.
졸라 커. 졸라 커, 2m.
아, 그래요?
너 2m 못 봐서 그래.
아.
2m 봤어?
93, 95?
아, 못 봤지?
봤어요. 한 번, 딱 한 번.
봤어? 선수들 하는 거 봐봐. 2m잖아? 졸라 커.
아, 진짜요?
나 최홍만 한번 봤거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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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아우, 정말 키 커요, 진짜. 얼굴이 하나 더 있어요, 진짜. 맛이.
오, 씨. 얼굴도 졸라 커.
<laughs> 존나 커요.
어허. 안녕하세요.
아우.
어우, 아파. 씨. 손 너무 써.
너무 좀 기본기 좀 없는 것 같아.
형팀 아니에요?
아니야. 우리 팀 여기라니까.
아니에요. 아, 형, 야, 맞다.
빡치 팀. 새끼 시간도 말 안 해.
시간.
Time over.
포터 끝이요.
죄송합니다.
13대 7이요.
적응이 안 돼요. 형 오늘 점수판 안 와요?
오늘 점수 그래서 그래.
아, 진짜요? 아, 열악하다 오늘.
아이고.
아, 지금 물러가면 돼요.
B랑 D.
이번에 들어가세요.
어? 아유.
7팀 referee 좀 봐주세요.
그 꺼야 돼.
안 껐어?